야야야야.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야야. 어우, 씨. 어우, 야야야야야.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처럼 밤낚시. 여기 시골이잖아요. 이제 어둑어둑해지고 그래서 저렇게 바구라 그러죠? 논에 물대는 수로. 에서 깔딱메기. 아유, 저 새끼. 깔딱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소양댐 상류잖아요. 여기가 소양댐 상류래 가지고 간혹 가다가 장어도 민물 장어도 올라와 있고, 뻥이라고? 아, 진짠데 여기서 장어 잡은 사람들도 많아요. 장어는 한번 올라와 가지고 그냥 여기서 개울에서 월동을 하잖아요. 그리고 강메기인데 작년이구나. 재작년에 한 50cm급 메기도 잡았어요. 요렇게 바구, 저렇게 저런 바구에 메기가 꽤 많아요. 이따가 저 위에서부터 잡아갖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바구? 아우, 말도 잘 안 나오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첫 번째로 잡을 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잡을 때, 저 꼭대기부터 잡아갖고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아까 뭔 얘기까지 하다가 저 포인트를 얘기했죠? 아, 메기. 여기 강메기도 올라와 있어요. 깔딱메기도 많지만, 강메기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주 희박하지만, 아주 아주 희박하지만 간혹가다 장어 팔뚝만한 거, 혹, 메기, 강메기 팔뚝만한 거, 아니 저기 장어는 팔뚝만한 거, 메기는 허벅지만한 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재수가 좋으면 잡을 것이고, 재수가 없으면 그냥 손가락만한 깔딱메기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오래돼 가지고 지금은 물이 별로 없어요. 물이. 깔딱메기를 잡기가 좋습니다. 오프닝 멘트 끝! 깔딱메기 낚시할 만한 데가 여기. 어우, 저기 나와 돌아다니네.
어우, 저건 버들치. 여기다가 하면은 깔딱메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렁이를 넣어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요 산 지렁이를 써볼 거예요. 산지렁이. 산지렁이. 낚시, 어우, 벌써 하나 잡았네. 벌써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벌써 잡았어, 벌써. 아, 뭐 벌써 걸리냐. 놓지도 않아서. 어우, 놓지도 않아서 걸리네. 고기 담을 통. 저쪽으로는 불을 켜놓으면 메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놔둬볼까? 물고 들어가게 주낙처럼 <laughs> 이렇게 놔둬보겠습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한 마리. 깔딱메기를 드디어 <laughs> 물 담고 끌고 들어갔는 줄 알았네. 야, 이렇게 조그만 게 뭔 힘이 좋으냐? 응? 이렇게 조그만 놈이 뭔 힘이 좋아. 난 또 바위에 걸렸는 줄 알았잖아. 깔딱메기야. 바위에 걸렸는 줄 알았잖아. 깔딱메기. 에이, 조만하게 걸렸어. 먼저처럼 45cm가 걸려야 강메기가 걸려야 되는데 정말 깔딱메기가 걸렸어. 큰 거 물어라 아주 씨. 큰 거 껴줄 테니까는 큰 거 물어라 아주. 응? 큰 거 물어라. 큰 거 물어라. 자, 먹음직스럽게 껴주겠습니다. 어우, 아주 별로 끌고 내려갔는 줄 알았네.
이렇게 놔뒀어. 또 불 끄고 유튜브 보고 있다 보면 <laughs> 또 걸려 있겠지요. 이제 한 마리 마수했습니다. 마수. 맛있게 생겼다고요? 맛있게? 응, 맛있게 생겼어. 이거 해 먹어도 맛있어요. 깔딱메기 해 드셔보셨나? 해 먹어도 맛있어요. 어우, 뭐 배가 아주 빵빵하네. 뭘 먹었는지. 많게 생겼습니다. 없어요, 없어. 한 마리 잡고 땡이냐, 창피하게. 띠것이로 있다 그랬는데 또 들어볼까? 없어요, 없어. 고기가 없구나. 아, 이거 또 끌고 들어갔어. 응? 또 끌고 들어갔어. 어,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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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걸렸네? 아, 이 바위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닌데? 뭐가 출렁대긴 하는데? 어! 어우, 어우, 씨, 뭐, 이런 게 있어. 어우, 씨. 어우, 먼저 잡은 것보다 더 커, 더 커. 야야야야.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야야. 어우, 씨. 어우, 야야야야야. 어우, 이게 뭐 이런데 이런 게 있어. 이런데? 아우, 씨. 아유, 야야. 먼저 쏘가리보다 더 커. <laughs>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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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미 왔다, 에이미, 에이미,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어휴. <laughs> 야, 일로 꽉 차, 꽉 차, 꽉 차. 어휴, 씨. 야, 아까 잡은 거. 여 봐요, 여. 우와. 아까 새끼. 야, 저걸 잡고 좋다 그랬는데, 아, 끌고 들어간 줄 알았어. 끌고 들어간 줄. 아. <laughs> 하늘비. 와. 와.